할 라디까 할 라디끼. 아, 이 문장 어떻게 읽지? 모음부호가 없으니 읽는 방법을 모르겠네. 안녕하세요. 동해와 아이들입니다. 중동학과 학생들은 아랍어 공부를 하며 모르는 단어나 문장들을 번역기 어플을 통해서 단어의 뜻과 발음을 찾아냅니다. 하지만 번역기 어플을 사용하면서 많은 불편함을 느꼈는데요. 먼저 모음부호가 표시되어 있지 않아 그 단어를 모른다면 발음하기가 어렵다는 점입니다. 또 사전과 번역기 어플을 번갈아가며 사용해야 하는 불편함도 있습니다. 이러한 불편한 점을 해소하기 위해 번역기 어플을 개선하고자 합니다. 먼저 단어의 모음부호를 표시해 아랍어를 처음 배우는 사람들도 발음하기 쉽게 만들었습니다. 더 자세한 뜻과 예문을 찾기 위해 번역기 어플에 사전 기능을 추가하여 번거롭지 않고 간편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또 궁금한 점이나 모르는 점을 쉽게 물어볼 수 있고 누구나 질문에 답할 수 있는 Q&A 커뮤니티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